안녕하세요, 헌터 여러분. 앞으로 여러분과 함께 모험을 떠날 크로우 아리아예요. 토치라이트의 세계는 정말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품고 있어요. 헌터님의 성장에 따라 수많은 화살을 쏟아내는 화려한 빌드를 만들 수도 있고, 역사에 등장하는 신을 단 한 방에 쓰러뜨리는 전설적인 빌드를 완성할 수도 있죠. 첫걸음을 뗀 초보 헌터분들도 걱정 마세요. 오늘부터 저 아리아가 여러분의 여정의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 토치라이트 인피니트의 세계를 차근차근 안내해드릴게요. 먼저 여러분이 게임을 시작하시면 저 아리아를 만날 수 있습니다. 저를 따라오시면 자연스럽게 토치라이트 세계에 빠져들게 되실 텐데요. 아무래도 hack and slash 장르가 처음이신 분들은 이 다양한 재능과 스킬들 중 어떤 것들을 골라야 하는지 고민이 많이 되실 거예요. 특히 초보 헌터분들은 스킬과 재능 선택만 해도 복잡하실 텐데 이렇게 다양한 아이템들과 빌드 요소를 한 번에 파악하는 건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죠. 그래서 토치라이트 인피니트에서는 이 인기 빌드 시스템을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기 빌드 창에 들어가서 추천 빌드를 확인하면 이런 식으로 어떤 스킬을 착용해야 하는지, 어떤 재능을 찍어야 하는지, 심지어 어떤 아이템을 사용해야 하는지까지 알 수 있어요. 인기 빌드의 크리에이터 탭을 선택하면 여러분이 좋아하는 유튜버나 빌더분들이 올려둔 빌드도 쉽게 따라할 수 있답니다. 빌드를 따라하는 방법도 배웠으니 이번에는 본격적인 사냥에 나서볼까요? 스토리를 진행하다 보면 어느 순간 지역 레벨보다 헌터님의 레벨이 낮아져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초보 헌터분들은 히어로의 레벨을 꼭 지역 레벨에 맞춰주셔야 충분한 파워를 갖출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바로 이 비밀 던전이 존재합니다. 비밀 던전에서는 강력한 코어 레전드 아이템들을 얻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경험치도 정말 많이 줘서 좋은 leveling 코스로도 활용돼요. 또 처음 클리어하는 비밀 던전에서는 무려 재능 포인트 한 개를 추가로 얻을 수 있답니다. 재능 포인트도 얻고 레벨업도 하고 레전드 아이템도 얻을 수 있는 비밀 던전! 건너뛰면 절대 안 되겠죠? 드워프의 왕을 클리어하고 나면 귀여운 정령들과 함께 모험할 수 있습니다. 정령들은 작은 재료 아이템들을 주어줄 뿐만 아니라 레벨에 따라 다양한 능력치를 제공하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가진 정령 중 빌드에 알맞는 정령을 선택하고 이 버튼을 눌러서 능력을 할당시키면 이렇게 많은 재능들을 추가로 얻을 수 있어요. 토치라이트 인피니트에서는 지속 피해에 특화되거나 소환수에 특화되거나 번개 빌드에 특화되는 등 이렇게나 다양한 정령들이 계속해서 출시되고 있답니다. 특히 미션을 달성하면 레전드 정령을 골라서 픽업할 수 있는 해자 이벤트도 매 시즌 진행하니까요. 오늘부터 가이드 열심히 보시고 이번 시즌에는 꼭 원하는 레전드 정령을 획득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신나게 사냥하다 보면 초보 헌터 학살자라고 불리는 키건이라는 강력한 보스를 만날 수 있는데요. 뛰어난 헌터분들은 어렵지 않게 잡으셨을 수도 있지만 초보 헌터분이라면 최소 한 번쯤은 재도전해야 할 만큼 다양한 패턴과 강력한 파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강력한 보스를 만났다면 무한히 도전하기보다 내 히어로를 더 강하게 만드는 게 훨씬 빠른 방법일 수도 있어요. 이럴 땐 이렇게 바로 전 단계 비밀 던전으로 돌아가 파밍을 충분히 반복하고 아이템을 갖춘 뒤 돌아오는 거예요. 초반에는 저항이나 데미지, 에이치피와 같은 능력치들이 조금씩만 늘어도 크게 강해지거든요. 만약 비밀 던전이 지겹다면 이전 지역을 다시 한번 반복하는 것도 가능한데요. 이렇게 지역 초기화 버튼을 클릭하면 이전에 진행했던 지역을 다시 한번 처음부터 진행할 수 있게 됩니다. 십 분만 더 파밍해도 이렇게 쉽게 강해질 수 있다니까요. 자, 오늘은 이렇게 토치라이트의 아주 기본적인 내용을 알아봤는데요. 댓글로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다양한 가이드를 요청해주세요. 그러면 저 아리아가 또 새로운 가이드들로 여러분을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